네, 안녕하세요. 강쌤 철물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금 이 제가 여기다 이걸 갖다 놓은 이유가 이 안이 어 제가 온돌 판넬을 시공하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방이라고 생각하고 가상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이 안에다가 온돌 판넬을 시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게 어 뭐 창고든 공장이든 이 바닥에다가 온돌 판넬을 깔기 위해서는 먼저 이렇게 은박 매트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바닥에다가 이렇게 깔아주세요. 자, 이게 막 들뜨면은, 들뜨면은 실리콘으로 이렇게, 자, 일단 군데군데 실리콘으로 하셔가지고 들뜨지 말라고 물론 이렇게 붙여주면은 좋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에다가 열, 열을 지금 손실이 안 되게 깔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더 보온도 잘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이 은박 매트를 깔아 주시고요. 다음에 중요한 이제 주인공 온돌 판넬을 깔아야 되겠죠. 온돌 판넬은 이 방 사이즈를 재면은 방 사이즈에 맞게끔 온돌 판넬을 업체에서 얘기하면은 사이즈 맞춰서 이렇게 줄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만들어 온 이, 이 구조 안에 판넬을 한번 깔아 보겠습니다. 자, 제가 판넬을 열 장을 깔 겁니다. 어떻게 깔 거냐면은, 어, 요거는 제가 판넬 다섯 장 다섯 장, 어, 일 난방 이 난방, 그러니까 요게 온돌 판넬이다 생각하시고 참고하시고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온돌 판넬 이렇게 쭉쭉 깔아줘요, 보통 일반적으로. 자, 이게 삼십육짜리, 그러니까 팔백오십에 천칠백짜리 기준으로 제가 잡았어요. 이 판넬 한 장이 보통 한 이만 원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판넬 한 장이 삼십육짜리가. 자, 요거 판넬이에요. 이거 플라스틱 아니에요. 판넬로 생각하세요. 판넬을 제가 이렇게 깔았어요. 열 장을요. 판넬을 이렇게 열 장을 깔았는데 여기 이렇게 표시된 부분들은 뭐냐면은 뚜껑이에요. 지금 판넬에 보면은 뚜껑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이 뚜껑을 제끼면은 속에 전선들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속에 전선들이 다 있어요. 이렇게 속, 속마다. 그래서 뚜껑을 제껴 가지고, 자, 선이 좀 여유 있게 꼬아져 있어요. 이 안에. 그래서 여유 있게 꼬아져 있기 때문에 서로 결선을 해야 돼요. 그래서 각 색깔별로 그냥 그대로 결선만 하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결선하는 게 아니라 이 일, 이, 삼, 사, 오, 요 다섯 장을 키고 싶으면 일 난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요거랑 색깔 똑같은 것끼리 연결하면 되고, 마찬가지로 이 난방의 경우에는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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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연결하면 돼요. 끝에는 테이프 처리해 주시면 돼요. 테이프 처리를 꼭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어, 마지막에 이제 이게 지금 전기 작업을 다 한 상태라고 해서 가정을 했을 때 어, 이대로 놓고 테이프를 다 박스 테이프로 다 이렇게 동봉을 해주세요. 움직이지 말라고 테이프를 다 쳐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여기는 물론 마지막에 테이프 처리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색깔별로 다 연결이 돼 있으면은, 그러면 마지막에 이제 지금 중요한 거는, 음, 이게, 이건 진짜 조절기예요. 진짜 조절기를 갖고 나온 거니까 이거는 어떻게 연결을 하냐면, 음, 어, 보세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 원리를 알면은 어렵지가 않아요. 자, 빨간 거는, 빨간 거는 어디로 가냐면은요. 자, 여기 원래 전기 온돌 판넬에 보면은 이거하고 색깔이 똑같아요, 사실은. 어, 근데, 어, 요거를 빨간 거라고 생각하세요. 갈색을요. 자, 빨간 거는 무조건, 어, 열선이에요. 이, 이 온돌 판넬을 따뜻하게 해주는, 어, 열선이에요, 빨간 거는. 그래서 이 일난방을 예를 들어서 빨간 거는 빨간 것끼리 연결해 주세요. 빨간 거는 색깔별로만 연결해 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 난방은, 자, 이 노란, 노란 거요. 이 노란 거는 이쪽 이 난방에 빨간 거를 연결해 줘야 돼요. 왜? 얘가 열선이니까요. 열선이니까 이 노란 거는 반드시 빨간 거 이 난방에, 그리고 일 난방에는 빨간 거는 일 난방끼리 연결해 주시고요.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일 난방에 빨간 선은 빨간 선끼리, 이 난방에 노란 선, 노란 선하고 빨간색은 빨간색끼리 이렇게, 그럼 일 난방, 이 난방에 열선은 이제 깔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접지는 거기에 뭐 이렇게, 어, 상관없어요. 접지를 그냥 얘는, 어, 그냥 잘라 가지고 그냥 이렇게 따로 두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나와 있는, 어, 지금 공통선이 있어요. 지금 공통선이 있는데, 어, 각 파란 거가 있어요. 지금 두 가닥이, 여기 한 가닥, 여기 한 가닥 있는데 그거 한 가닥씩 물려주셔야 돼요. 파란 거는 파란 것끼리 그냥 하나씩. 자, 그러면, 어, 지금 여기에서 이제 일 난방을 키시면은 이 일 난방이 다 들어오는 거고요. 이 난방을 키시면은 이 난방이 들어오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해가지고 전선 작업을 정리 좀 하신 다음에, 자, 여기는 이제 이게 턱이 있어요. 이게 턱이 있잖아요. 지금 방, 방을 제가 다 깐다고 그랬잖아요. 물론 온돌 판넬을 다 더 깔면 더 깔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지금, 어, 이, 이 조절기로는 열 개를 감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일 난방은 다섯 장, 이 난방은 다섯 장. 그래서 요걸로 열 장 정도 커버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일 난방짜리가 있어요. 또 일 난방짜리가 있는 거를 하나 더 사다가 더 깔을 수 있어요. 네 장짜리를. 그래서 채울 수는 있지만 나는 뭐 이렇게 열 장만 깔고 싶어. 그러면 요렇게 깔아 놓으시고 선 다 연결하셨다 싶으면 예를 들어서 선 작업이 이렇게 다 됐어요. 이제 자, 선 작업이 이렇게 깔끔하게 다 정리가 됐다고 치시면은, 자, 이 옆에다가 이게 십오 밀리미터예요, 두께가. 그러면은 옆에 남으면은 턱이 생기면 안 되잖아요, 장판에. 그래서 이런 고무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고무를 제가 뒤에 팠거든요. 자, 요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깔아 주시면은 선 작업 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깔아 주시면은 테이프질을 이게 다 해놨으면은 얘가 안 움직일 텐데, 자, 이렇게 해서 온돌 판넬을 쫙 깔았다 생각하시고, 예, 그럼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이게 딱 맞아 떨어져요. 그래서 테이프 정리 한번 하시고, 그리고 위에다가, 어, 뭐 장판을 까셔도 되고, 뭐 마루를 하셔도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전기 온돌 판넬 시공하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어, 제가 아무 두서 없이 준비한 거 대사를 따로 제가 준비하지 않고 지금 늘 제가 시공하는 그냥 그 상황에 맞춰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혹시 조금 미흡했다면, 어, 제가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자세히 한번, 어, 또, 어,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어, 시공하는 것도, 어, 어, 따라 하시면은 직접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해서 제가 오늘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자, 혹시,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더, 또 나은, 어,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